아니 오빠 얘가 귀여워, 내가 귀여워?
<laughs> 아니 잠깐 이거 줘야 돼서.
하위 안녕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<laughs> 휴.
아니 오늘 컨셉이 여러분,
오늘 제 썸녀거든요 여러분들. 예.
아니 약간 운영자님들이 컨셉을 왜 그렇게 잡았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컨셉을 썸남 썸녀로 해가지고 오늘 약간 몰입해 주셔야 돼요.
네. 아, 오늘 몰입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 오늘만큼은 윤리 버려.
<laughs>
<laughs> 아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여기가 어디죠?
오늘 여러분들 그 주렁주렁이라고 타임스퀘어, 영등포 타임스퀘어에 있는 거긴데, 이번에 막 동물 구경이랑 그다음 볼거리가 되게 많기 때문에 저희가 한번 둘러보면서 좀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구경하는 그런 느낌.
네, 영등포 타임스퀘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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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오늘 딱 이거 보니까 컨셉이 있어요.
뭐죠?
뭐냐면 이세계 동물원이라 그래가지고 이 세상에 개나 고양이 말고 또 동물원 되게 많다.
예. 예.
아 맞아.
<laughs>
오늘 이게 우리 오늘 카피라이트 뭐라 그래? 주제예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저희 일단 그러면은 입장은 이제 5시부터 해야 되는데 그 전에 해야 될 게 있어요, 저희가.
네. 네. 네, 왜냐면 저희가 컨셉이 이제 썸남 손녀기 때문에 이제 원래 어디 놀러 갈 때 머리띠가 국룰이지 않습니까?
네. 네. 맞죠, 맞죠. 아니, 근데 죄송한데 이제 컨셉 언급하지 마시고 우린 제대로 몰입해 보아요.
예. 예.
예.
근데 <laughs> 제 전문이에요.
오빠.
제가 예전에 그런 별명이 있어요.
뭐예요?
달달각 원투.
아! <laughs> 아, 맞아요.
<laughs> 오늘 합법적으로 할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.
아.
여기가 어디냐면, 자, 이렇게 이런 거 막 귀여운 소품들 살 수 있는 샵이에요.
예. 오.
막 머리띠 약간 필수잖아, 이런 데 오면은. 그지?
머리띠를, 아, 저기, 아, 머리띠.
귀여워. 뭐야. 한번 써봐.
약간 이런?
우리, 잠깐만. 나 뭐가 기억날라 그래.
<laughs> 뭐가 귀여워?
잠깐만, 나도 전생이?
아니, 뭐가?
잠깐만. 봐도 될까요?
이렇게 하는 거.
귀여워!
커플러 보이나요?
<laughs>
그 다음에 뭐 펭귄도 있어요.
아, 오빠 이런 거 귀여울 것 같아. 이거 한번 써봐. 아! <laughs> 춘향이.
아흥.
아!
<laughs> 너는 이거.
아, 나도 하나 골라줘. 응. 어?
이거 좀 귀여울 것 같은데?
나 써줘. <laughs> 뭐 이상한 소리를 내세요?
<laughs> 아니, 왜요?
아니 근데 <laughs> 이거 어때?
끙끙. 이거 귀여운데, 이것도?
여러분?
오, 잘 어울리는데? 아, 이게 귀엽다, 근데.
아니 오빠 얘가 귀여워, 내가 귀여워?
<laughs> 와, 너 프로다.
아 오빠.
<laughs>
아 여기도 더 있네. 아 토끼는 없나?
아, 허허.
안 돼?
과거는 니은 니은.
아 아니 아 오늘은 아!
<laughs>
우와!
야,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었다.
야 하지마! 우리 오빠 지켜.
와, 이거 뭐야? 아니, 당근 토끼 뭐야? <laughs> 이걸로 가자.
아, 이걸로 가자고 오늘? 아, 진짜 괜찮아?
아, 괜찮아. 이걸로 가자.
아, 오케이 오케이, 이걸로 가자. 그럼 나는 이걸로 하고. 가방도 하나 사야 된대요. 왜냐면 우리가 또 먹이 주머니 뭔지 알죠?
이거 귀엽다.
가방 귀여워.
이거 귀엽다.
귀여워. 그거 하자.
이걸로 가자.
한번 써. 오빠 매봐.
이렇게 하는 건가? <laughs>
오빠 되게 모질라 보여. <laughs> 이경민 닮은 거 발견. 이거 뭐임? 이경민 아님?
이런 말 해야 돼? 러아 왜 여기 있어? <laughs> 야, 아니 목선이 똑같은데?
진짜 뒤질래? 아니 뒤질래? 아, 무슨 소리야. 아유, 그럼 결제하고.
이거 하나면 되겠죠?
아, 네. 사자.
아, 근데 운영자님 되게 미녀시네.
<clears throat> 공식 방송에.
<laughs> 질투 작전. <laughs> 성함이 예나야, 근데. 아, 진짜 거짓.
아, 진짜. 아, 근데 운영자님 성함이 진짜 예나세요. <clears throat> 아, 성씨만 다르면 돼. <laughs> 응?
아이고.
와, 이거 써보자. 다시 써야겠다. 아, 귀여워. <laughs> 잘 어울린다.
아, 근데 왜 이렇게 머리채 쓰는 게 힘들지?
잘 어울린다.
오늘 잘 가보도록 할게요.
오늘 재밌게 한번 놀아볼게요.
예.
이쪽으로 갈까?
여기 갔다 바로 여기로 가면 될 듯?
어머! 뭐야? 예쁘다.
요!
사진 찍자. 하나, 둘, 셋.
둘, 셋!
야. 아, 이거야?
<laughs>
<laughs>
헉! 잘 지냈니?
언니.
<laughs>
<laughs> 언니. 맛있는 거 맛있게 먹고 있네.
좋은 친구들 많이 생겼구나.
근데 얘네들 생각보다 크다. 다음은 어디냐면 바위동굴. 우와, 우와. 우와! 뭐야?
야, 근데 발밑에 조심해야 돼.
얘네 밟으면 안 돼. 어머, 귀여워.
그러네.
우와, 엄청 작네.
고라라!
아무도 안 오는데요?
스웨이! <laughs> 스웨이! 아!
저기, 뭐야? 야, 오빠 나도.
아, 잠깐만.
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
스웨이! 스웨이!
나도 해볼래.
아니, 이런 말 애들 배때기 불렀는데요?
우와.
가져가 봐, 너. 어? 안 먹는데요? 이게 이런 경우가 있나요?
나한테 조금 줘봐. 아.
아니, 잠깐, 이거 줘야 돼서.
아!
됐다.
귀여워. 너무 귀여워. 얘네 이름이 핀치새예요?
네, 핏이에요.
핀치새. 와, 아니 애들 너무 작다. 하나 더 왔다. 나이스.
오, 너무 귀여워.
미쳤다.
미쳤다.
귀여워.
<laughs> 진짜 너무 귀엽다, 진짜.
진짜 너무 귀엽다.
비하한 거 아니었어? <laughs>
짠.
오늘 본 건 여기까지인가?
저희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제 볼 거 다 봤거든요.
응, 재밌었다.
그래서 오늘 이제 러아랑 경민, 치러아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, 근데 러아 나중에 개인 방송하면 많이 좋아해주세요, 여러분들.
응. 고맙습니다, 여러분.
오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